낚싯줄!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시죠? 종류도 너무 많고 뭐가 뭔지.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딱 핵심만 짚어서 여러분의 다음 출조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순서대로 갈 겁니다. 세 가지 핵심 낚싯줄을 비교해보고 그중에서도 PE 라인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거고요. 그리고 PE 라인의 단짝, 쇼크리더는 왜 필수인지, 또 어떻게 고르고 묶는지, 마지막으로 실전 상황별 라인 선택 팁까지 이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 우리가 낚시가게 가면 가장 많이 보이는 거, 바로 PE, 카본, 나일론 이 세 가지잖아요. 도대체 이 세 가지가 뭐가 어떻게 다른지 제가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바로 답이 나오죠. 강도는 피이가 압도적인데 슬림에는 또 엄청 약하고, 카본은 슬림에는 강한데 신축성이 좀 없고, 나일론은 부드럽고 신축성은 좋은데 강도는 좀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하나면 다 돼 하는 만능 낚싯줄은 없다는 거예요. 결국엔 내가 어떤 낚시를 할 거냐, 거기에 맞춰서 선택하는 게 핵심입니다. 아, 그리고 요즘 뜨는 라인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에스테르 라인입니다. 이건 약간 PE 라인의 감도랑 카본 라인의 비중, 뭐 이런 장점들을 좀 섞어 놓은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아주 예민한 입질까지 파악해야 하는 볼락 낚시 같은 그런 라이트 게임에서 정말 많이들 쓰십니다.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그럼 이제부터는 이 라인들 중에서도 요즘 루어 낚시에서는 거의 뭐 국민 라인이죠. PE 라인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도대체 왜 다들 PE, PE 하는 걸까요? 일단 장점부터 보면요. 이건 뭐 거의 사기 수준입니다. 같은 굵기의 다른 라인보다 강도가 막 두세 배는 강하고요. 비거리는 또 엄청나게 나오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감도입니다. 신축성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서 물속에서 루어가 돌멩이 하나 스치는 느낌, 고기가 툭 하고 건드리는 아주 미세한 입질까지도 전부 다 손끝으로 전해져요. 이 직결감, 이게 PE 라인의 가장 큰 매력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좋아 보이는 PE 라인에도 정말 치명적인 아킬레스건 같은 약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쓸림에 약하다는 거예요. 다른 라인들은 바위 같은 데 좀 쓸려도 버텨주는데 PE 라인은 정말 어이없게도 날카로운 곳에 살짝만 쓱 닿아도 푹 하고 끊어져 버립니다. 이게 유일하고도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낚싯줄 포장지에 적혀있는 스펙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믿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낚시꾼들 사이에서는 이걸 뻥 스펙이라고 부르죠. 예를 들어 볼게요. 시중에서 많이 팔리는 영 점 이오 PE 라인이 있습니다. 포장지에는 보통 오 파운드의 강도를 가졌다고 써 있어요.
근데 이거 실제로 기계에 물려서 땡겨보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한 이 파운드 정도 힘에서 그냥 툭 끊어져 버립니다. 표기된 스펙의 절반도 안 나오는 거죠. 정말 황당하죠? 자, 그럼 정리를 해보죠. PE 라인은 감도랑 강도는 최고인데 쓸림에 너무 약하고 스펙도 믿기 어렵다. 이 두 가지 큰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해주는 해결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쇼크 리더입니다. 아마 지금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 그거 묶기 귀찮은데 꼭 써야 하나? 네, 제 대답은 단호합니다. 무조건 반드시 쓰셔야 합니다. 왜 그런지 제가 지금부터 딱 네 가지 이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쇼크리더의 역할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PE 라인은 신축성이 없어서 순간적으로 챔질을 하거나 고기가 확 차고 나갈 때 터질 수 있는데 이 쇼크리더가 쿠션 역할을 해서 충격을 흡수해줍니다. 둘째, 쓸림에 강한 카본이나 나일론 재질이라 PE 원줄을 바닥 장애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주죠. 셋째, 투명하니까 물고기 경계심을 확 낮춰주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밑걸림이 생겨도 원줄이 아니라 이 쇼크리더 부분만 끊어지니까 비싼 원줄과 루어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정말 팔방미인이죠. 자, 이제 쇼크리더가 왜 필수인지 확실히 아셨죠? 그럼 이제 어떤 쇼크리더를 골라서 어떻게 연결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리더 소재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카본이냐, 나일론이냐. 보통은 쓸림에 강한 카본 리더를 가장 많이 씁니다. 바닥 지형이 험한 곳에서는 거의 필수죠. 그런데 부실이나 방어처럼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힘이 어마어마한 애들을 잡을 때는 신축성이 있어서 충격 흡수를 잘 해주는 나일론 리더를 쓰기도 합니다. 타겟에 따라 고르는 거예요. 그럼 원줄 굵기에 맞춰서 쇼크리더는 몇 호를 써야 할까요? 이것도 막 고민할 필요 없이 아주 간단한 공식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PE 라인 호수 곱하기 삼. 예를 들어서 내가 쓰는 PE 라인이 일 호다. 그러면 곱하기 삼, 바로 삼 호 리더를 쓰면 되는 거죠. 영 점 팔 호면 한 이 점 오 호 정도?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제 연결을 해야죠. 매듭이 정말 중요한데요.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시면 에프지 노트라는 게 있습니다. 조금 어렵긴 한데 강도가 가장 좋으니까 꼭 연습해서 마스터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프로팁 하나 드릴게요. 캐스팅할 때 원줄이랑 쇼크리더 묶은 이 매듭 있잖아요. 이걸 반드시 낚싯대 맨 끝 가이드, 그러니까 톱 가이드 바깥으로 빼놓고 던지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가이드가 깨지거나 낚싯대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 배운 것들을 다 합쳐서 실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낚싯대나 릴은 비싼 걸 쓰시면서 낚싯줄은 좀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단언컨대 낚싯줄이 여러분의 장비 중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이 표를 보시면 내가 갈 필드에 어떤 라인을 써야 할지 감이 딱 오실 겁니다. 수초가 막 우거진 곳에서는 그걸 끊고 나올 수 있는 PE 라인이 답이고요. 바닥에 돌이 많은 곳에서는 슬림에 강한 카본 라인을 원줄로 쓰는 게 유리하겠죠. 또 배 타고 수직으로 채비를 내리는 버티컬 낚시에서는 감도 좋고 빨리 가라앉는 카본 라인이 좋고요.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고르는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오늘 내용 중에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최고의 낚싯줄은 비싼 줄이 아니라 새 줄이다. 낚싯줄은 한번 쓰면 눈에 보이지 않는 상처, 즉 데미지가 계속 쌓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비싸고 좋은 줄이라도 오래 쓴 것보다는 차라리 저렴해도 방금 감은 새 줄이 훨씬 강하고 믿을만 합니다. 그러니까 낚싯줄은 소모품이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특히 나일론 줄은 자외선에 약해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쓰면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PE 라인은 좀 더 오래 쓰긴 하지만 표면에 보풀이 일어나거나 색이 바랬다 싶으면 미련 없이 교체하셔야 합니다. 평생 한번 만날까 말까한 대여를 걸었는데 낡은 낚싯줄 때문에 터져버리면 아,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마지막으로 보너스 팁 하나 더 드릴게요. 낚시 다녀와서 릴 씻을 때 그냥 물 뿌리지 마시고요. 드랙을 꽉 잠그고 씻으셔야 릴 안으로 물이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관할 때는 반대로 드랙을 완전히 풀어서 보관해야 드랙 패드 수명이 오래가요. 이것도 꼭 기억해두세요. 자, 오늘 낚싯줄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낚시점에 가셔도 더 이상 혼란스럽지 않으실 겁니다. 내가 가는 필드, 내가 잡고 싶은 물고기에 맞춰서 자신 있게 라인을 고를 수 있게 되셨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출조 어떤 라인과 함께 하시겠습니까?